정글몹은 한 캠프당 CS 4개입니다. 이것이 왜 중요하냐면 초반 상대방의 동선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상대방이 top쪽 레드에서 보였는데 CS가 8개다? 이것을 통해 트런들은 버프 두꺼비 버프, 3캠프 3렙 동선을 하고 갱을 갈 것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죠. 따라서 미드 혹은 top에 경고 신호를 주어 그에 맞는 대처를 할 수 있겠죠. 아, 상대방이 레드에 있는지 어떻게 알 수 있었냐고요? 그것은 바로 초반 1분 30초가 정글러에게 가장 중요합니다. 팀적으로 움직이는 인베, 인베 방어는 물론이고 적 카정 방지, 상대 정글 동선 예측 등 정글러에게 아주 중요한 시간입니다. 그렇다면 정글러는 1분 30초 전에 어디 있어야 하냐? 결과적으로 말씀드리면 바론 쪽 정글에 있는 게 가장 좋습니다. 왜냐하면 상대 정글은 미친놈이 아니라면 카정을 하러 leash를 받고 있는 용쪽 정글이 아닌 바론 쪽 정글을 들어갈 것이므로 이곳에서 방어를 해야 합니다. 아, 그리고 아까 상대방의 위치를 파악할 수 있는 와드를 박는 방법은 상대 바론 쪽 정글에 들어가서 58초의 귀환을 누르고 귀환이 사라지기 전에 와드를 하고 렌즈로 바꿔서 바로 가면 정상적으로 leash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상대 동선은 물론이고 렌즈로 갱이 더 수월해질 수 있겠죠? 여기서 이 방법을 알고 있는 상대방이 우리 팀 정글을 들어올 것을 대비해서라도 꼭 바론 쪽 정글에 있는 게 좋겠죠? 강쪽 부시에 와드를 박을 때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아무렇게나 박으면 벽에 딱 붙어 지나가는 적을 볼 수 없습니다. 따라서 이 부시의 경계선에 박아야 벽에 붙어 지나가는 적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역으로 이용해 이것을 모르고 와드를 아무렇게나 박을 적팀에게 벽에 딱 붙어 갱을 가는 것으로 보답해줄 수 있겠죠? 바위게 시야에서는 맹점이 존재합니다. 바론 쪽 바위게 시야의 이쪽 부분은 시야가 보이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런 갱킹 루트도 가능하겠죠? 용쪽 바위게는 해당되지 않습니다. 채팅은 차단하세요. 게임하면서 전혀 도움은 되지 않고 멘탈은 흔들기만 합니다. 가끔 부실골에서 상대 스펠을 체크해주시는 멋진 분들이 계시는데 솔직히 이런 사람들 눈 씻고 찾아봐도 없습니다. 그냥 자신이 기억합시다. 정글몹 캠프를 직접적으로 봐야 미니맵에 젠 시간이 뜹니다. 가끔 미니맵에 상대방 정글몹 리젠 시간이 뜨는 경우가 있죠. 이것은 직접적인 시야로 그 캠프를 확인했기 때문입니다. 리신이 Q를 날렸는데 안 맞았다든지 이런 것으로 확인이 안되고 직접 본다든지 수정초라든지 애쉬 이런 직접적인 시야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상대방의 동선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 만약 상대방 블루가 곧 젠된다 라고 뜨면 곧 블루가 젠되니까 이것을 먹으러 이쪽으로 오겠구나 하고 알맞은 대처를 할 수 있겠죠. 레드 혹은 블루가 카정당해 사라졌는데 느낌이 쎄하다면 미니맵을 바로 확인하세요. 미니맵에 아직 있다고 뜨면 100% 부시에서 먹고 있는 겁니다. 없어졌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F1, 2, 3, 4, 5키로 우리 팀을 볼 수 있습니다. F1은 자신이고 F2부터 상체부터 순서대로 내려오는데 정글러라면 F2는 top, F3는 mid, F4는 원딜, F5는 서폿입니다. 여기서 F5만 혼자 멀어서 누르기 힘들다면 자신을 제외하고 팀원들을 F1, F2, F3, F4키로 변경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바위게를 몰아먹을 수 있습니다. 바위게는 챔피언을 피하고 항상 도망가죠. 이것을 잘 조절만 한다면 한 곳에 몰아넣고 먹을 수 있습니다.
이것이 왜 중요하냐면 안전 및 시간 단축 때문입니다. 바위게는 강 쪽에 있어서 우리 팀과 적팀이 같은 조건이기 때문에 적을 만나는 일이 다반사입니다. 따라서 정글러가 나오는 위치를 피해서 먹거나 라인 주도권이 있는 라인으로 몰아서 먹거나 해서 안전하게 먹을 수 있죠. 그리고 자꾸 도망가는 바위게를 한 곳에 머무르게 함으로써 어느 정도 시간을 단축시킬 수도 있고요. 카정을 갈 때 고려해야 될 점은 챔피언 상성, 아군 라인 상태, 상대 정글 위치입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아군 라인 상태입니다. 상대 정글 위치는 대부분 모르는 경우일 것이고 챔피언 상성에서 진다고 해도 도망가면 그만인데 여기서 아군 라인 상태가 좋아서 아군이 백업을 오면 상대 정글을 따면서 변수를 만들어낼 수도 있고 역으로 내가 아무리 잘 컸다고 해도 상대방이 백업을 오면 죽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괜히 아군 라인 상황 안 보고 무리하게 카정 들어갔다가 죽어놓고 아군 탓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제어와드는 살 수 있을 때마다 삽시다.
75원? 이거 모아놨다가 롱소드 한 개 더 사지.
정글은 시야 싸움이 아주 중요합니다. 제어와드의 중요성은 말할 것도 없죠. 진짜 여기랑 여기 박아두시면 100년 만년 안 부서지니까 이거 봐서라도 제발 제어와드 사시길 바랍니다. 칼날부리 캠프에서 미드 벽 쪽에 딱 붙으면 타워에 박히는 경험치가 먹어집니다. 이걸로 빠른 3렙. 이렇게 미드 라이너가 있을 때 쓰시지 마시고 미드 라이너가 없는데 라인이 타워에 박히고 있을 때 그것을 받아먹는 용도로 사용합시다. 정글몹 먹는 것은 계속해야 됩니다. 이런 적 있으실 겁니다. 분명 내가 쟤보다 잘 컸고 갱도 많이 다녔는데 왜 레벨이 딸리지? 그것은 매 동선마다 정글몹 먹는 것을 빼먹었기 때문입니다. 바로 가야 하는 동선이 아닌 이상 매 동선마다 정글몹 먹는 것을 끼워주시길 바랍니다. 정글몹 먹을 때 항상 다음 동선 쪽으로 끌어오면서 먹어야 합니다. 부실골과 높은 티어의 정글러가 풀캠 속도가 차이나는 이유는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이것을 통해 시간 단축 및 한발 빠른 대처를 할 수가 있죠. kiting을 하면서 먹는 것은 피관리에도 도움을 줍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주의해야 할 점은 미니맵에서 한시도 눈을 떼면 안됩니다. 정글몹 kiting에서 피관리를 하는 것보다 미니맵으로 게임의 흐름을 읽는 것이 훨씬 중요합니다. 어쩌면 이게 영상의 핵심일 수도 있겠네요. 미니맵을 계속 보십시오. 티어 수직 상승 장담하겠습니다. 지배 쪽을 핵심 룬으로 들고 있다면 사냥의 증표 대신에 좀비와드를 들어보세요. 좀비와드 스택을 쌓아야 한다는 압박감 때문에 자연스럽게 시야 장악에 더 신경이 써지고 성능 또한 사냥의 증표와 동급 혹은 더 우수합니다. 망한 라인은 가지 마세요. 제발. 거기 가서 같이 죽어줄 바에 그 괴물을 잡을 사람을 육성하십시오. 그냥 망한 라이너는 더 이상의 손실을 막고 버티기만 하면 됩니다. 라이너가 버티지도 못하고 계속 죽으면서 정글 차이를 외친다? 욕설 1회 허용하겠습니다. 대부분 정버프를 많이 하실 텐데 그럼 언제 역버프를 해야 하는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간단하게 몇 가지만 보자면 빠른 top 2렙 갱, 빠르게 적 정글을 들어가서 버프를 빼먹거나 여기서 더해 버프를 먹으려고 오는 적 정글까지 따려고 할 때, 초반에 약해서 상대 정글을 마주치기 싫고 안전하게 바위게를 챙기고 싶을 때, bottom에 힘을 실어주고 싶을 때 등등이 있습니다. 강타를 2개 충전해놓으면 시간적 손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강타는 아끼지 말고 사용해주시길 바랍니다. 상대 정글 동선 예측하는 방법은 내가 상대방이 되어 생각하기입니다.
예를 들자면 우리 팀 다리우스 피가 없다. 그러면 내가 상대방이 됐다고 생각합시다. 어? 다리우스 피가 없네? 그리고 전령도 살아있네? 그러면 여기서 다리우스 잡고 전령까지 연결하면 엄청난 이득이겠는데? 여기서 다시 자신으로 돌아와서 한마디 해줍시다. 훗, 넌 간파당했다. 여기서 아까 말했던 상대방 시야나 정글몹 젠 시간을 알아놓는다면 정확도가 훨씬 높아지겠죠? 저라면 top을 가겠습니다. 가죠? 딱이야. 이게 정글 동선 예측하는 방법이에요. 이세식 유튜브를 구독한다. 정글러라면 꼭 봐야 하는 유튜버죠. 각종 꿀팁은 물론이고 재밌는 생방송까지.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기존에 올렸던 영상에서 나온 내용들은 제외하고 정리했으니 그 내용들은 제 유튜브 채널 가서 확인해주시고, 완전 초보를 가르친다는 느낌으로 제작했으니 다 아는 내용들이네 이런 댓글들은 자제해주시길 바랍니다. 더 많은 꿀팁들은 댓글로 적어주시고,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